기술원은 매년 변화하는 경북 농업의 주요 지표를 수집해 핸드북 형태의 소책자로 발간했습니다. 책자에는 농가인구, 농가소득, 농업생산액 등 기본 통계 자료를 기반으로 농산물 소득자료, 노동시간, 농업노임 및 토지임차료 등 자체 조사한 자료를 종합해 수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경북 주요 농산물 소득자료에 따르면 십 아르당 소득이 전국 대비 높은 품목으로는 시설 시금치, 봄감자, 오미자, 노지 포도 순이며 낮은 품목으로는 고랭지 배추, 당귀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업노임은 일일 기준 남자 십오만 구백칠십팔 원, 여자 십삼만 오천오백팔십일 원으로 이천십오 년 대비 각각 삼십구 점 삼 퍼센트, 팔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기준 외국인 근로자 노임은 남자 십삼만 오천오백십칠 원, 여자 십이만 육천육백이십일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경북의 토지 임차료는 십 아르당 평균 삼십삼만 팔천구백십삼 원으로 최근 팔 년간 연평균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